미소의 나라 태국에서 재충전하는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태국 지인의 짐을 전달해야 해서 가방이 3개나 되네요. 오늘의 주제는 멈춤의 기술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속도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것도 더욱더 속도를 올려야 하는 삶의 연속이죠. 그러나 가끔은 멈춰서서 숨 고르는 용기도 필요하죠. 태국 지인의 가정을 방문한 이번 여정을 통해 숨 고르고 인생의 방향을 다시 바라보려 합니다. 여행은 자신을 찾아 떠나는 여정이라고 하죠. 지도는 길을 알려주지만 여행은 인생의 방향을 알려준다는 말이 사실인지 확인도 해보려고요. 조금은 찐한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늘 여행은 설레입니다. 부산 김해공항에 설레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혼자 떠나는 사람은 저뿐인 것 같네요. 그러나 혼자라서 더 정확하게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서히 비행기가 창공을 향해 힘을 냅니다. 제 인생도 함께 힘을 내어 넓은 창공으로 올라갑니다. 태국의 색채는 생각보다 선명했습니다. 태국은 7천만 명, 그 중에 530만 명이 이곳 방콕에 산다고 합니다. 저녁 8시 40분에 출발해 이곳 시간으로 11시 30분에 도착했어요. 시간을 2시간이나 벌었네요. 3년 전 왔을 때는 3시간 이상 걸려서 공항을 빠져나왔는데 간편한 입국 심사로 변경되어 10분 만에 나왔습니다. 도착하자 바로 배가 고파 세븐일레븐에 들어가 간단한 식사를 했습니다. 역시 배고플 땐 다 맛있죠. 1바트에 42원입니다. 그래서 이 음식은 2,000원이 채 안 되네요. 방콕은 사람들의 미소와 거리의 냄새가 인생 속도감을 느리게 만듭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에 그동안 달려온 시간의 중간 지점임을 느낍니다. 요즘은 본인의 나이에서 마이너스 18을 하면 정상 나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생의 후반이 아닌 중간, 중년이라는 말이 딱 적당하네요. 이곳은 음식을 해먹는 것보다 요리하는 것보다 식당에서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마 더 저렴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종류도 참 다양합니다. 치킨 덮밥입니다. 소스가 아주 맛있네요. 대표 음식 똠양꿍입니다. 담백하니 맛있어요. 우리나라 생선과는 모습이 다르지만 괜찮습니다. 맛이.
이 세 가지 다 해서 10,000원 정도는 먹을만 하죠. 미용실 비용은 한국과 비슷하네요. 9,000원 정도 합니다. 역시 태국은 마사지죠. 90분에 9,000원으로 호강을 누려봅니다. 처음 간 곳은 태국 왕궁입니다. 아, 입장료가 있네요. 태국인은 무료입니다. 짧은 치마나 바지는 안 되니 참고하세요. 마치 경복궁이나 경주처럼 전통 의상을 대여해 사진 찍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늘에 닿고 싶은 욕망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공통된 사항입니다. 신께 더 가까이 가고 싶기도 하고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수단이기도 하죠. 이번에는 배를 타고 짜오프라야 강을 건넙니다. 한강과 달리 물이 많이 흐리죠. 그 이유는 토사가 많고 오염도 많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태국은 어디를 가도 국왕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역사상 단 한 번도 식민지 경험이 없어 더 존경을 받는다고 하네요. 쿠데타 등의 문제가 생겼을 때도 늘 중재자 역할을 하기에 더 존경을 받는다고 합니다. 국왕 모독죄는 엄격히 처벌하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방콕의 야시장입니다. 그 규모가 어마무시하네요. 눈으로 맛보세요. 음악과 함께. 이곳 사람들은 해산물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환자가 한국보다 적어요. 그러나 평균 수명은 한국보다 6년 짧은 77세입니다. 아마 의료기술의 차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ໃຫ້ດຽວເຮົາຈັ່ງຄ່ອຍຈ່າຍ ເຮັດຮົງກົງ
10대 초반으로 보이는 무용수들의 전통춤도 한번 보시죠. 이제 우본랏차타니로 떠납니다. 버스를 타면 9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태국을 제대로 보기 위해 버스로 갔다가 돌아올 때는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어디서나 휴대폰 충전하는 곳은 사람이 많습니다. 버스 터미널이 아주 크네요. 모두 고향을 향해 또 새로운 일자리를 향해 떠납니다. 화장실은 돈을 내는 곳이 많아요.
화장실은 세계적으로 한국이 최고입니다. 이곳은 차장이 남성이에요. 9시간 가면서 4번 정도 필요한 양식이 제공되었습니다. 한국의 프리미엄 버스와 비슷합니다. 비용은 비행기의 30%입니다. 2만원 정도 했어요. 화장실도 뒤쪽에 있습니다. 고속도로와 휴게소 또한 한국이 최고입니다. 이곳은 없어요. 저녁 7시에 출발해 새벽 4시 도착입니다. 더운 날씨를 피해 밤에 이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드디어 도착. 구경은 못하고 계속 잤네요. 현지인이 내준 방입니다. 앙증맞은 책상도 있어요. 여기서도 유튜브 작업을 해야겠죠. 처음 방문한 한국 사람을 위해 음식이 준비되었어요. ขอบคุณครับ. 한국보다 더 가족 중심적입니다. 예전에 한국 시골 풍경과 비슷해요. 한국 요리보다 간단합니다. 운동하지 않으면 바로 살이 찌는 저는 아침에 태국 시골 우본을 달립니다. 지문 같은 바람이 코끝을 지나가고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예전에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전력 질주했습니다. 지금은 작은 것들의 모음으로 삶의 그림을 바꾸려 합니다. 아이들의 성장, 가족 간의 사소한 다툼, 이 모든 것이 제 속도를 조금씩 낮춰주는 요인들이죠. 때로는 방향을 잃지 않으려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방향을 잃지 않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집의 조용한 분위기가 내 마음에 고무줄처럼 작용하네요. 느리게 가되 움직임은 분명하게 남겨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고무를 채취하는 분의 손길이 바빠요. 우리가 사용하는 라텍스는 이런 손길을 거쳐 옵니다. 세상에 저절로 생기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 소중함을 느끼는 시간이죠. 국제면허증을 발급해 가시면 운전도 가능합니다. 9,000원에 준비했어요. 운전석이 반대편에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곳도 시골 학교에는 학생이 적습니다.
우리가 어릴 적 다니던 학교 생각이 나네요. 이곳은 아주 유명한 국수집이라고 합니다. 캄보디아와 전쟁이 있는 이 지역은 군인들도 많이 보입니다. 지금은 휴전 상태이니 안심하세요. 전쟁으로 폭격을 맞은 곳입니다. 인류가 생기고 전쟁 없는 날이 거의 없었다고 하죠. 왜 이렇게 싸울까요? 정말 전쟁은 없어야겠습니다. 정부에서 임시로 지어진 집이 더 낫다는 생각은 왜 들죠? 식량을 받는 분들이 보입니다. 다음 날도 달립니다. 두려움은 주로 실패의 가능성에 머물렀지만 지금의 나는 실패를 끝이 아닌 시작으로 바라보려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바람 앞에 선 사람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이제는 버티는 법을 조금은 배운 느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실패가 곧 끝이 아니라는 걸 체감하지만 이제 시작으로 바꾸려 합니다. 그래서 이 태국의 바람은 나에게 다시 시작하라고 속삭이는 작은 메모가 된 듯합니다. 멈춰있는 동안에도 뒤로 물러나지 않고 방향은 분명히 잡히고 있습니다. 예전엔 일이 곧 삶이었죠. 지금은 삶이 곧 일로 흘러드는 순간이 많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일이 나에게 기쁨으로 돌아오는 가입니다. 속도를 늦춘다고 해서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을 수는 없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웠는지가 남는다는 것을 이제는 조금 이해합니다. 우본 시골에서 우본 시내로 나들이 갑니다. 차로 1시간 30분 소요됩니다. 가는 길에 유명한 맛집을 들렀습니다. 인테리어가 참 멋지죠? 그러나 음식은 제가 볼 때는 비슷비슷합니다. 건강식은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소화가 잘 되기 때문이죠. 소화 잘 되는 음식이 좋은 건 아시죠? 처음에 두리안을 먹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상한 맛과 요상한 냄새에 바로 뱉어냈죠. 지금 한 번 더 놀랍니다. 저 두리안 잘 먹는 모습을 보면서요. 한국보다 10배 이상 저렴합니다. 100바트, 한 통에 4,200원이네요. 그러나 이것을 먹으면 술은 안 됩니다. 아시죠? 이제 국경을 넘습니다. 이렇게 쉽게 국경 넘기는 처음이에요. 라오스입니다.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이웃인데 경제 수준은 차이가 큽니다. GDP 기준 태국은 6,500달러, 라오스는 2,700달러입니다. 그래서 보따리 장사가 많습니다. 짧은 라오스 방문을 마치고 다시 야시장입니다. 방콕 못지않은 규모입니다. 한국인 남성과 태국 여성이 부부인 식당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오, 처음으로 한국 간판을 봅니다. 이곳에서도 인정받은 포차 건배입니다. 오랜만에 연꽃 씨앗도 먹어봅니다. 다시 즐거운 저녁 시간입니다. 직접 키운 닭에서 유정란을 먹고 또 키우는 메기도 있답니다.
오, 메기.
ชีวิตเกษตรพอเพียง
왜 미소의 나라인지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웃을 일이 있어 웃는 게 아닙니다. 그냥 웃습니다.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자꾸 생깁니다. 이것은 전염성이 매우 강합니다. 벌집의 애벌레는 단백질이 많다고 하는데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이것은 별을 닮은 스타라는 과일입니다. 매우, 매우 신맛이 나지만 끝맛은 달콤했어요. 즐거운 식사 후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한 바퀴 돌아봅니다. 차로 15분만 나가면 우본 중심가인데 이곳은 자연 그대로네요. 지금 이 순간의 가치를 오롯이 느끼는 멋진 시간입니다. 이때까지 본 코끼리 중 가장 큰 코끼리가 있는 사원입니다. 엉덩이가 정말 크네요. 염소는 생긴 모습이 한국과 똑같습니다. 단지 먹는 음식이 좀 다르네요. 동양이든 서양이든 용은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정말 동네 식당입니다. 가격이 매우 착해요. 한 끼에 2,000원 정도입니다. 이곳은 시골 장터입니다. 사람 냄새가 물씬 나는 곳이죠. 저마다 참 열심히 살아갑니다. 저도 다시 한번 삶의 의지가 활활 불타오르네요.
ยังเนาะแม่ค้านี่เนาะ เป็นยังจังหวะแม่ค้าเพิ่นเจ้าอย่าลาเนี่ยเพิ่นแม่
이곳은 조금 가격이 있는 식당입니다. 한 끼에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합니다. 드디어 우본에서 마지막 밤 환송회를 열어줍니다. 코푼캅, 술이 빠질 순 없죠. 라오스 면세점에서 27,000원에 구입한 조니 워커입니다. 우본랏차타니 공항입니다. 5살 어린 친구도 고맙게 배웅해 주네요. 방콕까지 50분. 비행기 티켓은 할인해서 45,000원에 구입했습니다. 다음부터는 꼭 비행기를 타야겠습니다.
저는 태국에서 다름을 인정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문화도 다르고 삶의 리듬도 다릅니다. 그러나 서로의 가치를 잃지 않는다는 차이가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합니다. 이 차이가 우리를 덜 외롭게 만들죠. 이제 방콕 파타야에서 2편으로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